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그때에 그와 동행한 사람은 부로의 아들로서 베레아 사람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가운데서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디모데 그리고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였다. 이들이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는 무교절 뒤에 배를 타고 빌립보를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이르러 그들에게로 가서 거기서 이레 동안을 지냈다. 아멘. 본문은 고린도에서 드로아까지 여정을 기록한 것입니다. 바울의 일정은 남이나 후대에 숨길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일에만 전념했습니다. 바울의 일정에는 하나님의 일 외에는 없었습니다. 바울의 행적을 낱낱이 공개했습니다. 사 절에 그때에 그와 동행한 사람은 그랬습니다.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 기간 동안 이방 각 교회로부터 모았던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할 대표자들입니다. 이들이 예루살렘까지 바울과 동행했습니다. 오늘날은 폰으로 송금하면 됩니다. 길을 가다가도 폰으로 송금할 수 있습니다. 뭐 보내던 사람에게는 이미 폰에 저장이 되어 있는 그런 사람은 그냥 송금할 수 있습니다. 송금이 쉽고 간단합니다. 송금 수수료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와는 다른 세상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각 교회가 크던 헌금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바울과 동행했습니다. 이들이 동행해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각자 교회로 돌아가서 이렇게 헌금을 전달했다고 보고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사정도 전달했을 것입니다. 복음은 예루살렘에서 이방 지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돈은 부유한 이방 지역에서 가난한 예루살렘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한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형제요 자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가진 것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이 땅에서도 천국을 이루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야 합니다. 가진 사람이 가지지 못한 사람에게 나누어줘야 되죠. 가진 사람은 검소하게 살면서 최대한으로 모아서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줘야 합니다. 사절에 부로의 아들로서 베레아 사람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가운데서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마케도니아 교회를 대표하는 자들입니다. 사절에 더베 사람 가이오와 디모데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갈라디아 교회의 대표자들입니다. 이 두 사람은 친구였을 것입니다. 가이오와 디모데가 친구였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영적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사절에 그리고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였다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소아시아 지방의 교회 대표들입니다. 두기고는 바울의 신실한 조력자로 바울이 로마 옥중에 갇혀있는 동안 에베소와 골로새 교회에 바울의 서신을 전달했습니다. 드라비모는 에베소 출신입니다. 디모, 디도, 디모데 전서 사 장 이십 절에 가면 바울과 계속 선교 활동을 했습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예, 디모데 후서 사 장 이십 절에 가면 드라비모가 바울과 계속 선교 활동을 했습니다. 오 절에 이들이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사 절에 나온 일곱 명입니다. 이들은 모두 바울과 함께 육로로 베레아 데솔, 데살로니가를 경유해서 빌립보에 이르렀습니다. 이들은 바울을 빌립보에 남겨둔 채 드로아로 먼저 갔습니다. 이들은 늘 함께 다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바울만 빌립보에서 볼 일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에서 우리란 표현을 사용했다가 그 이후로는 여기에 처음 우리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는 바울과 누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가 여기서 바울과 합류했습니다. 성경을 잘 봐야 합니다. 바울이 빌립보에 머무는 동안 누가가 여행에 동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이 개인적으로 해야 할 일들도 하면서 동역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어떻게 연락이 닿아서 같이 만나고 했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뭐 지금처럼 편지나 전화나 뭐 이렇게 아, 그런 연락 방편이 연락할 수 있는 것이 쉽지 않았는데 말이죠.
성경에는 누가가 그동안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는 언급이 없습니다. 성경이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것을 다 적어놓지는 않았습니다. 성경은 구원의 역사에 필요한 것만 기록했습니다. 우리가 궁금해하는 일까지 기록하면 성경 분량이 더 늘어났을 것입니다. 말을 하거나 글을 쓸 때에도 필요한 것만 간추려서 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본론만 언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바쁜 사람에게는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의사를 붙잡고 필요 없는 말을 늘어놓으면 안 되죠. 예. 꼭 해야 할 말만 해야 합니다. 바울은 언제나 동역자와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하는 것입니다. 혼자 일을 다 해버리는 것이 편하고 익숙하기 때문에 형제들이 협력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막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또 공동사역에 비협조적이지 않습니까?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많은 동역자를 가지고 있어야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을 동역자로 만들어야 합니다. 적대 관계에 있는 사람까지 동역자로 만들 수 있다면 더 위대한 일꾼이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일꾼들이 있습니다. 이들과 동역해야 합니다. 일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직장에서 일을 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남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일 잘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은 잘 하는데 남과 관계가 불편해서 직장 생활에 실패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닙니다. 교회에서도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어야 합니다. 내 처지만 생각하지 말고 남의 입장을 생각해 줘야 합니다. 불필요한 다툼이 없어야 합니다. 육 절에 우리는 무교절 뒤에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지키려고 했지만 유대인들의 암살 계획으로 인해서 빌립보에서 유월절을 보냈습니다. 유월절은 유대 종교력으로 일월 십사일입니다. 무교절은 일월 십사일에서 이십일일까지입니다. 사람이 계획을 세우지만 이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무조건 사람이 세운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바울이 죽느냐 사느냐는 문제가 더 중요했습니다. 더 중요한 일 때문에 일정이 변경되었습니다. 육 절에 배를 타고 빌립보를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이르러 그들에게로 가서 거기에서 이레 동안을 지냈다고 했습니다.
드로아는 소아시아 서부에 위치한 중요한 항구도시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팔 절과 구 절에서 바울이 마케도니아인의 환상을 본 곳입니다. 복음 전파의 문이 열렸지만 디도를 만나지 못해서 복음 증거를 중단한 곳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드로아에서 빌립보 외항 네아폴리까지 가는데 이틀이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빌립보에서 드로아까지 오 일이 걸렸습니다. 배가 역풍을 만나서 순조롭게 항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이 역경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때문에 모든 일이 다 순조로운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생기고 일이 꼬일 수 있습니다. 호사다마라고 하듯이 좋은 일에 나쁜 일이 발생합니다. 길이 열리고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을 보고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혀 다른 상황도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길이 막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경우가 있습니다. 마귀가 하나님의 일을 막으려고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주셔서 시험하시기도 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길을 막으셔서 그 길을 가지 못하게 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인가 아니면 역경이 있어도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신령한 사람은 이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행하는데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려운 일들을 당하면서도 하나님께 늘 감사해야 합니다. 바울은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생명의 위협이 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동역자들과 힘을 합쳐서 전도하고 양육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런 협력하는 지혜와 제자 삼는 열정을 본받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힘을 합쳐서 전도하고 양육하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